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삼 학년 스물네 번째 유형은요. 이름이 잘못 나와 있어서 바꿨어요. 책에 이렇게 써있죠? 세 실수의 대소 관계고 육십칠 쪽 내용입니다. 자, 세 실수의 대소 관계. 얘네 셋이 누가 더 큰지 참 비교하기 어렵죠. 무리수부터는 비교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다 보면 가장 큰 수를 알게 됩니다. 차근차근 알려주고 있지만 만약에 시험에서 그냥 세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여라 라고만 자비 없이 나온다면 스스로 요 단계들을 생각할 수 있어야겠어요. 선생님은 친절하게 이렇게 각각 단계를 다 제공하는 문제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A랑 B를 비교해 보래요. 얘네 둘이 비교를 할 때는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기본적인 방법은요, 빼주는 거예요. 자, A랑 B를 빼서요. 만약에 얘가 영보다 크면요, A가 더 컸다는 얘기죠. B를 뺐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게 있으니까. 그런데 요렇게 됐다고 하면요, 오히려 B가 컸다는 얘기예요. 그 과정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에서 이 루트 이를 빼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인데 얘는 루트 삼 앞에 일 숨어 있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다. 자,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는 누가 봐도 영보다 크죠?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A가 B보다 크다. 요렇게 해도 되고요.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선생님 지금 생각난 건데 이 B는요, 이 루트 이잖아요. 근데 이 루트 이는요, 여러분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죠. 그럼 보세요. 얘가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예요. 루트 이, 루트 이 똑같이 있죠? 그럼 얘가 루트 삼이고 얘가 루트 이예요. 당연히 얘가 크겠죠. 이렇게 바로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자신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대소 비교를 하면 돼요. 기본은 빼기 하고요. 자, 이번엔 B하고 C를 해볼게요. B하고 C 어때요? 선생님이 방금 한 방법으로는 잘 생각나지 않죠? 그러면 빼주는 거예요. B하고 C를 한번 빼봅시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오 반드시 괄호 쳐서 빼주면 분배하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플러스 오가 되고요. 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오가 되네요. 자, 여러분, 아이고, 선생님이 또 잘못했어요. 여기 루트, 루트, 루트 이렇게 씌워야 됩니다. 죄송해요. 자, 얘는요, 여러분, 거꾸로 뒤집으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이죠. 어때요? 얘가 크고 얘가 작으니까 당연히 얘가 영보다 크겠죠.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B가 C보다 크다는 얘기가 돼요. B가 C보다 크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요거 두 개를 통해서 A가 B보다 큰데 B는 C보다 커. 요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수는 A다 라고 답을 정할 수 있겠습니다.